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조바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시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시몬의 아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본문의 내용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목양의 사명을 주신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고기 잡으러 가겠다라고 했던 베드로와 제자들이 그 밤에 밤새도록 한 마리의 고기를 잡지 못한 그 수고했던 제자들을 찾아오시고 제자들에게 백오십세 마리의 물고기를 잡게 하시고 그리고 아침에 조반을 먹으시고 베드로에게 목양의 사명을 주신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세 번이나 베드로에게 목양의 사명을 주시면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특히 베드로에게 물으신 것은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는 질문입니다. 다른 제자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는 질문이죠. 예수님이 이렇게 베드로에게 물으신 이유는 이유가 있죠. 베드로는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자기는 누구보다도 다른 제자들보다도 예수님을 가장 사랑한다라고 하는 자부심을 가진 제자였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에 호언장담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죽을 것이다라고 큰소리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을 잡으러 온 대제사장의 종중 말고의 귀를 칼로 자른 사람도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다른 제자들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한다라고 하는 자부심을 갖고 살았습니다.
그랬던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이 다른 제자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신 것이죠. 그러나 베드로는 과거와 같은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과거 같았으면 당연하죠. 내가 당연히 다른 제자들보다 더 사랑합니다. 예수님 알지 않습니까? 뭐 그렇게 했을 겁니다. 근데 베드로는 자신의 그 호언장담이 얼마나 부끄러운 결과를 초래했는지 잘 알죠. 그래서 베드로는 조용하게 주님께 이렇게 고백하죠. 그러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베드로는 직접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지 않습니다. 비록 부끄러운 행위를 했고 수치스러운 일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주님을 사랑하고 있기에 그 사랑하는 마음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주님은 또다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동일하게 베드로는 자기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직접 고백하지 않고 주님이 아십니다라고 대답합니다. 근데 세 번째 동일하게 질문하시자 베드로가 근심하죠. 왜냐하면 같은 내용을 세 번이나 계속해서 질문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당황했고 근심합니다. 왜 주님이 세 번이나 이렇게 물으셨을까? 주님은 베드로에게 그렇게 호언장담했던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한 사건을 상기시키고 베드로에게 그것을 기억하게 만드시는 것이죠.
누구한테 허락받았습니까?
전화하고 왔다고.
아니, 누구한테 허락받았나요?
주님은 베드로에게 세 번이나 부인을 당하셨는데 베드로에게 세 번 질문하시는 것을
아니, 허락하면 안 됐으면 안 됩니다. 죄송합니다.